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탈북자 출신 월간조선 기자 정광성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제는 꽤 여러 번 방송에 출연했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정광성 기자가 이렇게 멋진 잘난 북에서 한국에 온 젊은이구나를 아시겠는데, 우리 라디오로 듣는 북한 청취자분들은 정광성 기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많을 거예요. 하나하나 전 시간에도 얘기했고 앞으로도 소개해 드리겠지만, 일단 잘났다. 그리고 머리가 많이 빈 탈북자 김성민보다 머리숱이 너무 첨첨이 있더라. 빗질할 필요가 전혀 없더라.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 북에서 온 분들이 참 멋있고 그리고 잘났고 키도 훤칠하고 여러 가지 다 많은데, 우리 정광성 기자님처럼 한국에 와서 기자를 하는 탈북자들은 많지 않아요. 저번에 우리가 소개했죠 아마.
예, 맞습니다.
네. 대체로 다시 한번 좀 우리 소개해보죠.
네.
북한에서 온 탈북자들이 일간지나 그리고 방송사에서 근무하는 분들도 있지만 인터넷 매체에서도 근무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네. 그렇죠. 예.
대충 몇 명 정도나 될까요?
일단은 저번에 그 잘못 얘기했다가 대필반내가 혼났었는데요.
예. <laughs>
예. 대충 한, 네, 해서 20명 안팎으로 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탈북자들이 여러 단체들을 만들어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한 바람이 단체가 많다고 이제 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단체가 더 많으면 또 어때요?
네.
남한에 보니까 특히 좌파 단체들 4만 개 정도만, 예, 그렇더라고요.
셀 수가 그렇죠. 셀 수 없이 많죠.
그러니까 우리 탈북민들도 3만 4천여 명이 되니까 여러 단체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지만, 기자분들도 한번 그런 기자협회 딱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얘기도 나왔었는데요. 아직 이제 그런 거는 만들어지지 않고요. 이제 그 일간지 기자들끼리 각 자주 이제 만나서 이제 친목도 나누고 이제 여러 가지 얘기도 이제 하는 그런 자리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공식적으로 만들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네.
속상해요. 저도 대충 알고 있는데 일간지 기자들은 또 자기네 매니저라고 자기네끼리만 놀더라고. 그래서 우리처럼 이제 인터넷, 뭐 유튜브 이런 기자들은 또 별로 기자를 안 보는 듯한.
근데 그거는 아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일간지 기자들 같은 경우는 북한 출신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통일부에 많이 출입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일부 출입하면서 그래도 같은 고향 사람들끼리 이제 같이 이제 잘 어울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좀 이렇게 지금도 이제 같이 보는 거지 뭐 이렇게 그거를 해서 저거 좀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출입 기자들끼리 자주 만나게 되니까.
<laughs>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여러 기자들을 정말 가깝게 지내고 있지만 너무 바쁘니까 만나서 식사 한 끼 하자 하고 말하기도 솔직히 제가 힘들어요.
네, 예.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참 바쁘게 바쁜 나라를 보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네. 네.
자, 이번에 우리 정 기자님이 월간조선 3월호죠.
네.
3월호를 통해서 이제 또 좋은 기사를 쓰셨더라고요.
네.
북한에서 만드는 남한 영화 관련 영화에 대해서 그 글을 쓰셨던데, 이 기사를 혹시 기획하게 된 무슨 계기가 있나요?
네네. 예. 네네네. 일단은 옛날에, 그러니까 전쟁 이후에 이제 그 서로 이제 그 이념 갈등으로 인해서 그런 체제 경쟁스러운 영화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는 좀 더, 북한에 대해서 이제 관련 영화들이 많이 만들어지긴 한데 너무 좀 이미지들이 잘 묘사된 것 같아서 그래서 물론 그런 것도 있어야 되지만 좀 정말 제대로 북한을 들여볼 수 있는 그런 영화들이 없어서 그럼 어떻게 할까? 그런데 반대로 그러면 북한에는 남한에서 어떻게 소개할까? 또 어떻게 얘기할까? 그 영화에서는 또 어떻게 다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제 한번 그러면 북한 영화 중에 남한 관련 소재를 다룬 영화들 한번 찾아보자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재밌는 영화들이 많더라고요. 예.
얼핏 생각해 보기에도 꽤 많죠.
그렇죠. 예.
무슨 민족과 운명에서 이제 남조선 인사들을 아주 전문적으로 다뤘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북한 사람들이 야, 저거 남조선 이렇게 생겼나?
네.
하고 대중적으로 봤던 게 아마 그 이진우 작가가 썼던 이름없는 영웅들.
그렇죠. 예, 예.
나 생각나요.
예.
그거 군대 때 봤는데 그 군대 영화관에서는 아직 상영을 안 하고 니에서 영사기를 돌렸는데 유리창 깨져나갔어요.
저도, 예, 예, 예. 어, 예, 예. 아, 예, 예. 아, 사람들 많아서, 예.
너무 사람들이 꽉 찼는데 우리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후에 기다렸다가 이제 군인 회관에서 하는 걸 봐야 되는데 막 유리창을 부시고 들어갔던 생각이 납니다.
네. 네네네.
그 영화에 대해서 좀 잠깐 소개, 우리 그 남한의 우리 유튜브 위해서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네. 일단은 그 제목이 이름없는 영웅들이거든요.
영웅들. 예.
예, 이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첩보 활동 영화 드라마죠. 어떻게 드라마인데 북한의 리진우 작가가 쓴 이제 20편짜리 이제 드라마인데요.
예. 예.
그 주인공이 원래 기자 출신 기자예요.
예.
기자가 이제 그 북한의 그 공작원으로 이제 활동하면서 남한에 들어와서 이제 뭐 미군이나 이제 이런 주요 정부 관련 단체들 사람들 만나면서 첩보 활동을 펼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전쟁에 관해서도 이제 그리고 또 이외 여러 가지 정보들을 북한에 보내고 접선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소재로 다뤘는데 이게 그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이제 이게 만들어진 거는 이제 그 소련, 그 구소련의 영화를 첩보 영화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 김정일이 이제 그걸 많이 만들어 그 좀 우리도 소련의 첩보 영화들처럼 좀 만들 수 없냐 이제 이렇게 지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만들어진 거고 이게 이 시나리오를 쓸 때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예.
그 북한에서 이제 시나리오를 쓸 때 그 중앙당 그 문서 관리소죠.
문서고.
근데 문서고에 들어가서 이 사람이 리진우가 이걸 그런 관련된 자료들을 많이 봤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게 대표님도 아시다시피 그것에는 거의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는 건 아닙니까, 어제?
뭐 대남 연락소도 있었는데 제가 알기에는 그런 중요한 자료, 남조선 관련 자료들을 모아서 그 저들끼리도 공유 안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네네. 네네. 안 하죠. 예, 딱, 예.
모아서 김정일한테 그냥 보고하고.
그렇죠. 예. 특급 비밀로 이제 이렇게 딱 그 지정돼 있는 곳에 이제 들어가서 그 관련된 자료들을 많이 봤다는 거죠.
예.
이제 그 이후에 그것 때문에 이제 이 리진우 작가가 좀 안 좋은 일이 생기긴 합니다.
일이 생기죠.
네.
저는 그 작가 지망생이었기 때문에 사실 북한에서도 그 외국 서적들을 이제 그 백부작이라고 해서 100컷만 딱 찍어서 물론 뭐 첩보 관련 그리고 문학 도서 중에서도 정말 문학적으로 인정이 되는데 이걸 일반에게는 공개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작가들 그리고 서이구 보위원들 뭐 안전원들 경찰들 뭐 이런 사람들을 분립 과학자들 그래서 관련 도서들 100부만 찍어서 거기서 사인을 하고 완전 기밀 도서 중에 최고 기밀 도서로 해서 사인을 하고 빌려줬다가 사인하고 가져오고 그건 전문가들만 보는 책인데 그래서 제가 소련 영화 17일 동안의 이신일 책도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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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네. 아. 네. 네. 네네네. 그 영화도 또 만들어졌죠.
영화도 봤어요. 영화도 봤어요.
예.
그러면서 아, 그 이름 영들하고 아주 비슷하네.
네.
첫째 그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 야, 이거 정말 이거 쓴 작가가 엄청난 자료들을 가지고 지금 알고 있거나 그 머리에서 추상적으로 그려냈다는 건 말도 안 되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음. 그렇죠. 예. 음.
근데 그 리진우 작가가 이제 잘못되게 되죠.
그렇죠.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설이 있긴 한데 이제 가장 또 그래도 정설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그 안에서 이제 이 드라마가 끝나고 나서 이제 그 내부의 모함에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내부의 모함으로 해서 이 사람이 그 문서고 들어가서 본 자료들을 발설하고 다닌다. 예, 술 먹고 이제 하다 보면 발설하고 다닌다.
아,
이제 이런 모함들이 돌아오기 시작해서 이제 그 안에는 이제 6.25 전쟁이 남침이 아니라 북침이다. 예, 이런 얘기도 하고 다닌다라는 얘기가 돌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당국에 의해서 이제 추방에 가게 되는 거죠.
예. 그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작가 지망생이었기 때문에 사병 때도 엄청나게 그때는 제가 후에는 이제 시인으로 이제 등단을 하고 교육을 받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북한 사람 누구나 글 좀 쓴다면 첫째로 하고 싶었던 게 뭔지 아세요?
아, 네. 네네네. 네. 네네. 네. 뭡니까?
시나리오 작가예요.
아,
시나리오 작가를 그 북한에서 영화를 만들면 김정일이가 이제 일단 칭찬해 주는 사람이 시나리오 작가니까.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특히 이름영웅들 보면서 야, 나도 꼭 리진우 같은 작가가 돼야 되겠다 하고 작가가 되겠다는 거 아니라 리진우 한번 만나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어, 네. 만나고 싶다. 아,
그러니까 나는 그 하사 때인데 이 사람은 그때 인민군 상자였어요.
네네. 네네. 하사람 여기랑 어떤 계급이 비슷하죠?
아마 그 이등병?
예, 예.
1등병.
이등병.
예, 2등병과 계급이 비슷한데 어쨌든 그런 때에 그렇게 북한 전체 사람들에게 이제 이름을 놨던 리진우가 들어갔다.
아, 예. 네네. 네네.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소리 있죠. 이 사람이 뭐 그 노래를 잘못 불렀다는 이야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소리 있는데 아마 그 정광성 기자가 이제 쓴 것처럼 여러 가지 일 중에서 그래도 확실하다고 지금 생각되는 거는 이 사람이 뭐 충성심이 없겠어요.
네. 음, 네네.
그렇게 예, 다 근데 말을 잘못했을 거다.
아유, 그쵸. 네.
특히 6.25는 미국 놈들에 의해서 벌어진 전쟁인데 일어난 전쟁인데 북한의 김일성에 의해서 벌어졌다.
네네.
이 이야기를 했을 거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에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북한에서 이제 남선 관련해서 여러 가지 영화를 만들었죠.
그렇죠.
아마 그 대표적인 게 대한민국의 4.19 혁명을 이제 묘사한 북한의 입장에서 묘사한 광주는 부른다.
예. 네네. 네네네네.
송장의 길에서.
성장의 길. 예.
예, 그리고 5.18을 다룬 <clears throat> 광주는 부른다. 이걸 저도 본 생각이 나는데
네. 뭐, 그리고 님을 위한 행진곡, 예.
행진곡 많죠.
이것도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또 하기도 하고, 예.
예, 많죠.
그래서
짚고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요새 광주 가지고 지금 이야기가 많은데 그 광주에 인민군 600여 명이 왔댔다.
그렇죠. 예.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탈북자들도 왔다. <laughs> 어떻게 봅니까?
저는 좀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그러니까 물론 그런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저는 뭐 태어나기 전이다 보니까 근데 북한군이 왔다. 그 중에 탈북자가 있었다. 그러면 스스로 와서 밝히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네.
아니, 자, 멀리 가지 말고, 자, 김성민이도 왔댔대요.
네네네. 아, <laughs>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돼요?
예, 예.
아, 내가 왔었으면 나는 툭 털어놓고 정말 이렇게 난 나쁜 놈이었다고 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광주에 북한군이 개입됐다.
아, 그렇죠. 아, 얘기를 하셨겠죠. 그죠. 네네. 네네.
이건 <clears throat> 저도 말하고 있었어요.
네네.
뭐 지금도 하고 있고요.
네네.
이 영화가 광주는 부른다 같은 거는 정말 남조선에서 독재한 거와 인민들의 뭐 시위, 투쟁, 격렬함, 그래서 전두환 군사정권이 정말 심대한 타격을 받는, 그리고 무관 백성들 안에 총을 쏜 구체적인 묘사가 있잖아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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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근데 예, 그런 영화를 보고 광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던 우리 탈북자들은 와서 너도 나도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영화 안에서 그렇죠. 음.
그 광주에 북한군이 개입 안 했을 수가 있겠냐?
음.
안 할 수가 있겠냐?
네네네.
그러면 여기서 또 반대 언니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정말 한미 연합사령부가 국내에서 여서와 서여가 벌어지기 때문에 철통 같은 방어를 했다.
네네. 네.
북한군이 못 들어온다.
음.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때 탈북자들은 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좋다. 그러면 이 광주를 향해서 뭐 님을 위한 교향곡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영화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북한이 정말 개입 안 했겠냐. 시기적으로 급박했거나 정말 철통같이 방어진이 쳐 있었다면 이미 한국에 들어와 있던 간첩들도 개입했을 수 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주장을 저부터 했었는데 김성민이 너도 왔어.
네네.
<laughs> 아, 나 맥 빠져가지고 진짜 힘이 쭉 빠져가지고 뭐
뭐 저도 어떻게 보면 일단은 그런 것들이 북한군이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들어와서 했다기보다는 그 전에 들어와 있는 간첩들이 의해서 이제 저기 개입을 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저 사실인지 아닌지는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못 드리는 거고. 그런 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laughs> 탈북자들 중에서 뭐 이제 온 사람도 있었다. 그때 그 임무 받고 온 사람도 있었다라는 말은 그건 좀, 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자꾸 말 안 된다고 하면서 하는데 김일성이가 이런 이야기도 했어요.
네. 네네.
광주 때 그렇게 혁명의 절호의 기회에 정말 우리가 그를 위해서 남서혁명을 위해서 준비했던 그 정찰대들을 비롯해 정찰국 산하의 특전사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네. 네.
사실은 그걸 못 보낸 걸 김일성이가 후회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요.
음,
거기에 우리가 정말 그런 전통들을 못 보는 걸 후회한다 했어도 또 그 후에 또 저다 그건 김일성의 이야기고 말씀하신 것처럼 간첩들이 들어왔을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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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입했을 거다. 그리고 이런 탈북자들이 있어요. 북한의 그 80년대 중반에 생겨난 그 이름 없는 영웅묘들이 꽤 있어요. 내가 황해북도 신계에서 620, 620 훈련소에서 군복무를 했는데 80년대 중반에 나를 딱히 모르겠지만 신계 역전에서 우리 부대 가는 그 3분의 1 되는 위치에 무명전사들의 묘비가 생겨났어요.
그쵸. 네네네. 예, 예. 아,
그래서 아, 그때 생각이 야, 광주에 갔던 애들인가?
네네.
이런 생각도 했어요.
아, 예, 예.
또 다른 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사진도 나와 있고.
네네네.
그걸 보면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래도 우리 지만원 박사님 이건 그분 내가 정말 존경하는 분인데 존경해왔던 분인데 아, 김성민이 왔댔다는 건 이건 정말 너무했지.
음, 네.
그리고 우리 탈북자끼리 앉으면 웃어요 사실. 김정화 씨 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김정화도 왔다는 게 4살이었어요 당시에.
네네. <laughs> 그런 게 주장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뉴스를 통해서 이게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그러니까 왔었다는 분들의 당시 나이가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4살, 그리고 태어나지 않은 상태였고, 진짜로 이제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실제로 나이를 대비해 보면. 네.
강철환 씨 알죠?
<laughs> 예.
장진성 씨 알죠?
예, 알죠.
박상학 씨 알죠?
네.
당시에 16살, 14살이었어요. 그거는 좀 너무하신 것 같고 <clears throat> 아마 그런 것들이 지만원 박사님께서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네.
이건 아, 그건 좀 내가 너무했던 것 같다 하면 광주에 대해서 탈북자들이 할 이야기가 엄청 많아요.
네네. 네. 음.
이걸 지금 차단했다.
네.
이런 안타까움이 있죠. 그래서 탈북자들이 고소하냐 마냐 뭐 많은데 그런 부분들. 근데 그 이야기가 잠깐 빗나갔는데 5.18에 대해서 북한이 영화를 두 개씩이나 만들어냈잖아요.
네네. 네.
그 님을 위한 교향곡이나 광주는 부른다.
행진곡. 네.
예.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북한 사람들은 또 북한 사람들대로 번 게 있어요. 혹시 들으셨어요?
네.
취재 과정에.
어떤,
난 <clears throat> 광주에 그 금남로가 있다는 걸 북한에서 알았어요.
네네. 네. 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 5.18 당시가 아니고 몇 년 전에도 또 이제 광주 시민들이 이제 택시 기사들, 버스 기사들이 시위를 하는 게 북한에서 소개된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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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야, 우리 선전대에서 한 대만 있었으면 하던 버스 두 대가 그냥 이따만한 버스가 그냥 꽉 벽을 들이받고 시위 과정이에요.
아.
택시를 불사르고.
네.
야, 좋은 차들을 왜 불태우지? 저런 사람들의 심리보다도 그런 환경이, 야, 남수 정말 택시는 정말 불태울 만큼 많구나.
네. 네네. 많구나.
쫙 있더라고. 그 저렇게 훌륭한 버스 정말 그 벽에 부딪혀서 파손시킬 만큼 많구나 이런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네.
그런 이야기들 혹시 탈북자들 들었나요? 남조선 영화를 보면서 어떤 것들을 느꼈다.
네. 그래서 일단 여러 명한테 이제 듣긴 했는데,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서로 반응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 가장 공통적인 반응은 신기했었다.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남조선에 대해서 남한에 대해서 이제 그 볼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잖아요. 뭐 지금 물론 그런 DVD나 이런 영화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이제 정말 현실을 볼 수 있는 건데 이제 그 이전에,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 DVD나 이런 게 들어가기 전에 남한을 보려면 거의 북한에서 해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영화들이 막 나오니까 정말 신기했었고 저 자체도 되게 신기했었고 그거 아 정말 남한이 저럴까라는 의문점이 이제 들었다는 게 이제 여러 탈북자들의 이제 공통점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우리 그 정광성 기자님하고 이제 5.18 이야기까지 하다 보니까 시간이 휙 지나갔네요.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